10월 21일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세영아, 우리 먼저 기도드리고 오늘의 QT 시작할 거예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QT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의 열매를 먹고 오늘 하루 동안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세영이가 오늘 QT 제목을 큰 소리로 이야기해 볼까요?
시므이가 왕에게 나아왔어요.
네, 오늘 말씀은 성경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9절 말씀이에요. 이제 말씀 본문을 그림을 맞춰가면서 세영이가 소리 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므이가 왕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여, 저의 죄를 마음에 품지 말아 주십시오. 왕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셨을 때 제가 저지른 죄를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의 죄를 제가 압니다. 그래서 요셉의 집안 중에서 제가 제일 먼저 내려와서 왕을 모시는 것입니다. 내 주 왕이시여. 그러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말했습니다. 시므이는 죽어야 합니다. 시므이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저주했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이여, 이 일이 그대들과 무슨 상관이 있소? 그대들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려 했소. 오늘은 이스라엘에 아무도 죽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오늘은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날 아니요. 그리고 나서 왕이 시므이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왕은 이처럼 시므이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럼 오늘 말씀엔 세 사람이 나오는데 세영아, 이 세 사람이 누구예요?
아비새와 다윗, 시므이입니다.
이렇게 세 사람이 나왔는데 아비새에 동그라미 표를 하고 아비새가 시므이는 죽어야 한다고 말을 했는데 그 말한 까닭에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아비새 먼저 동그라미 하고.
시므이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저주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저주했다고 했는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 누굴 말하는 걸까요?
다윗입니다.
다윗이네요. 그럼 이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시므이는 죽어야 합니다. 시므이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저주했습니다.
네, 잘했어요. 그럼 오늘 말씀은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도망칠 때 시므이가 다윗에게 나쁜 말을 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시므이는 덜컥 겁이 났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다윗을 찾아가서 아유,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그러자 아비새는 시므이에게 벌을 내리자고 다윗에게 말했지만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었어요. 속상하고 억울한 일을 하나님에게 맡겼더니 하나님이 다 어떻게 한 거지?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쵸? 만약에 세영이에게 어떤 친구가 시므이처럼 나쁜 말을 했다면 세영이 마음은 혹시 어땠을까요? 쉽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맞죠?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다윗처럼 세영이도 속상하고 억울한 일을 하나님께 맡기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영이 대신 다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걸 믿고 그렇게 세영이도 믿고 기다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세영이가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세영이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QT에서 배운 말씀을 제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QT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